안녕.
아니 YG 아니면 JYP 아니면 SM이야. 3사 쪽에서 하나 지금 올 때가 됐어.
올 때 됐지.
JYP가 지금 3만 원이 넘어가고 주식이.
주가가.
어? 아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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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어? 야야야야 잠깐만.
야, 월드스타.
네.
어?
지금
와!
어?
안녕하세요.
야야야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야, 월드스타.
어?
지금 누군지 잘 모르시겠죠?
아니야 알아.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나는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야. 누군지 알아?
락비 아니야?
락비야.
어?
어떻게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락비야.
재효 씨.
네네네.
그래.
안녕하세요.
오.
와.
어디 앉으면?
아유, 아니, 여기 앉아도 돼요, 심지어.
야, 락비야.
예, 예. 아, 락비라면 여기 앉아도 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일단은 우리 락비의 리드 보컬 맞지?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네.
아니 나는 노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유, 그러니까,
아니 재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외 스케줄 이런 거 좀 바쁠 텐데, 그치?
아, 최근까지 좀 바빴다가 이제 조금 저희도 이제 살짝 방판해야 되는 수준으로 약간 좀.
어떻게. 네네. 예.
아니 우리 수준이 어떻길래?
아니.
예. 아니야.
아니요, 저를 방판을 해야 될 정도로 이렇게.
아, 아, 또 센스 있어.
아, 야, 좋네.
야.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대단한 스타들은 겸손해요.
좋아.
거봐. 그룹명 블락비. 아우.